영생 복락 산샘 박재천. 은총의 삶 누리는 생 아름답고 행복하니 만세전에 예정하신 하나님의 섭리로다. 2절 주 뜻대로 부르심을 순간순간 일깨우며 구령사명 최선 다해 기쁨으로 감당하리. 말씀대로 충성하며 헌신 다해 섬기오리. 세상 근심 모든 고난 십자가로 이기리라. 나그네 길 외로워도 주와 함께 걸어가면 사탄 마귀 손 못 대고 평강의 길 가오리다. 지나가는 이 세상에 정을 두고 마음 뺏겨 어리석은 허송세월 후회한들 소용없네. 영생 복락 누리려면 오직 주님 확신하고 영원 천국 소망하며 선한 싸움 승리하리. 세상 욕심 내려놓고 사망 권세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와 함께 영생 복락 누리리라.
아멘.
아멘.